네, 안녕하세요. 치주 전문의 필립 강입니다. 오늘은 잇몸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잇몸 질환이라고 한 것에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잇몸 질환, 풍치, 치주 질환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. 한국에서 그 결과를 이제 보고가 된 결과를 보면은 성인, 그러니까 마흔 이상의 성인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간단한 잇몸 질환부터 심각한 치주 질환, 풍치를 앓고 있다는 그런 결과가 있는데, 그렇다면은 그 상당히 심각한 질환이 아니라고 할 수밖에 없, 없게 되겠는데요. 그러면 이것이 어떤 식으로 그 이런 질환이 생기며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려 합니다. 아, 잇몸 질환이라고 하는 것은 그, 그 구강 내에 존재하고 있는 수백 가지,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한 사백 개 이상의 그런 세균들이 이제 잇몸을 감염을 시키고, 그래서 치아를 지탱을 하고 있는 잇몸이라든지 잇몸 뼈 주변에 염증이 생겨서 시간이 서서히 지나면서 잇몸뼈와 잇몸이 주저앉고 급기야는 이가 흔들리게 되고 잇몸에서 피가 나고 고름이 나고 그리고 도저히 음식을 씹을 수 없게 되는 그런 무서운 상황이 생기는 그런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안타까운 것은 그 본인이, 환자가 이런 잇몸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통증이 없기 때문에 그 상태가 심각해지기 전까지는 자신이 그런 잇몸 질환이 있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그 통증이라든지 고름이 나고 피가 나서 그래서 이제 치과를 찾았을 때에는 이미 치료를 하기가 상당히 좀 늦은 그런 경우가 많고, 그런 상태에서 도저히 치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뽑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렇다면은 그 잇몸 질환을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. 잇몸 질환은 백 퍼센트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. 그래서 모든 병이 그렇듯이 예방을 할 수가 있으면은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할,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올바른 구강 관리, 칫솔질, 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치실을 써서 그 잇몸 주변에 있는 플라그나 치석들, 그게 이제 다 세균 덩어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, 그런 것들이 더 이상 쌓이지 않게끔 미리미리 그런 식으로 관리를 잘해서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되겠고, 잇몸 질환의 진전도에 따라서 치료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제 크게는 비수술과 수술로 이제 크게 나뉠 수가 있겠는데요. 우선 잇몸 질환이 뭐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다고 하면은 그 비수술 치료로 해서 그 잇몸 속에 이제 치료를 하면서 그 들어가서 온갖 염증을 제거를 하고 병을 일으키는 원인인 그 세균, 플라그, 치석들을 다 제거를 하는 것이 이제 제일 기본적인 치료가 되겠고, 그리고 이제 보통 잇몸 질환이 어느 정도 진전이 되었을 때에는 그런 비수술 치료보다는 이런 간단한 수술로서 그 많이 손상된 잇몸과 치아 주변 조직들을 이렇게 치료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 간단한 수술을 통해서 염증을 제거하고 그런 그 감염된 잇몸을 이렇게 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, 이제 잇몸뼈가 많이 녹아내려서 치아가 더 이상 지탱이 되지 않는 상황에도 뼈를 이식을 한다든지 잇몸을 이식을 함으로써 이를 다시 튼튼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치료 방법이 있다는 것을 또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겠고, 그것은 그 올바른 진단과 치료 계획을 먼저는 그 성립이 돼야지만 그, 그 자연 치아를 오랫동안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치료 계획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또 이제 저희 주변 그 병원에 오셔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잇몸병을 치료를 하는 약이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요. 그, 그 광고나 티비 그런 매체를 통해서 많이 그런 그 광고들을 많이 접했을 것이라고 그 짐작이 됩니다. 이제 그 이름이 어떤 약이란 그런 거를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크게 한 두 가지 종, 종류의 약이 있는데, 어, 그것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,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연예인들이 나와서 이제 광고를 오랫동안 하고, 그래서 상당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믿음이 가는 신뢰성이 있는 그런 약들이 있는데, 미국에서는 그 예로 그런 약들을 판매를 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선은 그 미국 식약청이죠. 에프디에이에서 그런 것을 이제 연구를 한 적도 없고 결과가 그렇다고 좋은 그런 사례도 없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있고, 그 이런 잇몸 약들은 보통 그 비타민이나 영양제 그리고 약간의 소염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잇몸 질환이라는 것은 염증을 유발을 시키는 병입니다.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 내에 효과를 볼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떤 병원을 찾아야 하는지, 어떤 의사를 찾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, 우선 그 치주 전문의라고 하는 것은 잇몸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, 그래서 치과대학을 사 년을 졸업을 하고 삼 년 동안에 그 잇몸 수술이나 잇몸 치료를 정식으로 수련받은 전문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일반 치과에서도 잇몸 치료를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런 그 전문적인 그런 그 수련을 받은 전문의한테 가서 그 자연 치아를 뽑기 전에 한번 그런 식으로 상담을 좀 받아보고 자연 치아를 뽑지 않고 오랫동안 보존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지를 그렇게 한번은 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적극 권장하는 바입니다.